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이십칠 장입니다. 사백이십칠 장.
맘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사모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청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마가복음 십 장 어제 구 절 봤죠? 한 장만 더 넘기시면 됩니다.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천천히 함께 합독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남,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와 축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우리 신앙적으로 많은 교훈을 남겨 주셨고 또 많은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루는 제자가 선생님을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예수 믿는데 참 복잡하고 힘드네요. 예수 믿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뭘 제일 중요하게 여기면서 또 지키면서 살아가야 됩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어거스틴이 대답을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겸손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겸손이다. 겸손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겸손해야 된다.
아멘.
또 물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도 겸손이다.
아멘.
예? 첫 번째가 겸손이라면서요. 그렇지. 근데 두 번째도, 두 번째도 겸손이다.
음,
어, 그럼 세 번째는요? 세 번째도 겸손이지. 무슨 말이겠어요? 끝까지 겸손해야 된다.
음,
겸손하기는 결코 쉽지 않다. 그렇지만 끝까지 겸손해야 된다. 지금 그 말이죠.
음,
왜 그 이야기를 했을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
사람을 대하면서 사람 앞에 겸손하기가 그만큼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겸손해야 된다.
아멘.
겸손해야 된다. 근데 우리는 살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 하면 내가 겸손하고 낮아지는 게 쉽지 않거든요. 내가 어디 가서 인정받아야지 속이 시원하지.
예.
인정 못 받아보세요. 불안하잖아요. 누가 나를 칭찬해줘야 내가 좋지. 누가 나한테 무슨 말을 하면, 기분 나쁜 말을 하면, 또 책망하는 말을 하면 안 좋잖아요. 근데 겸손하면, 겸손한 사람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인정을 안 해줘도 아, 내가 더 겸손해야 되나? 내가 더 실력을 갖춰야 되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응답이 없으면 겸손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내 믿음이 부족했나? 기도가 부족했나? 내 눈물이 부족했나? 그 사, 그 다윗 왕과 같은 사람은 그 임금님이 눈물로 요를 적시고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얼마나 밤새도록 울면서 기도했는지 이불이 흠뻑 젖도록 기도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나이다. 침대가 둥둥 떠다닐 정도로 그렇게 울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눈물을 주신 게 하나님 아니야. 그러니까 그 겸손함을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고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윗도 잘못하는 일이 왜 없겠어요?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다윗을 끔찍히 사랑하시고 극진히 대해 주신 건 그가 그렇게 겸손 앞에 하나님 앞에 서려고 노력하는 애쓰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 지경으로 가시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 앞에 질문을 하는 거예요. 무슨 질문을 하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이 이혼해도 됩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왜 묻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왜 묻느냐. 궁금해서 묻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이혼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돼서 묻는 건지 아니면 정말 몰라서 묻는 건지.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 묻고 싶어서 묻는 것도 아니고 알고 싶어서 묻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런 상황에 처해서도 아니에요. 묻는 이유는 하나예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
왜 그러겠어요? 바리새인들에게 겸손함이 없는 거예요. 겸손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예수님을 믿을 마음이 눈곱만큼도 없어요. 예수님을 믿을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겸손함이 없으니까, 믿는 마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마음속에 심기워지지 않아요. 들려지질 않아요. 무슨 소리를 들으면 어, 그건 예수님이니까 하는 소리고 뭘 몰라도 한참 모르지. 아, 예수님 그건 아니지요. 그건 아니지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 바리새인들은 늘 있어요. 왜? 겸손이 없는 거예요. 자기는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믿거든요. 하나님을 믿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율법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육백십삼 가지로 나누어서 그걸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예수님을 믿는지 몰라요. 하나님을 믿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믿으니까 웬만한 사람은 눈에 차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다 무시하는 거예요. 믿음도 없는 것들이, 그렇게 믿는 것들이, 믿으려면 나 정도는 믿어야지. 이게 그게 도리어 독이 돼서 자기 스스로를 높이고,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높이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이는 교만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 교만이 얼마나 큰지 예수님도 안 믿는 거예요.
그래요.
예수님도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 바리새인과 같은 믿음의 마음이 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마음이 굳어지고 내 마음이 신앙적으로 내가 기도를 접었다, 내가 또 오래 믿었다, 내가 직분자가 되었다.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이 쌓이면 하나님의 말씀도 내 마음에 안 들어와요.
그래요.
장로님도 내 눈에 안 들어와요. 목사님도 내 눈에 안 들어와요.
음,
다른 사람들도 내 눈에 안 들어와요. 왜요? 마음에 안 들거든요. 양에 안 차거든요. 내 믿음의 분량이 안 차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예수를 믿는데 방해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지금, 지금 그런 거예요.
그래요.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음,
겸손하지 못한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믿는 마음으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믿는 마음은 겸손한 겁니다.
아멘.
겸손이 있어야 돼요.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되고, 기도, 기도 앞에 겸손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고.
아멘. 아멘. 음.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기도 앞에 겸손하고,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신다고 거기에 반응한 게 아니라, 아, 기도에 순종하는 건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는 건 내가 믿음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 기다리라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다른 것으로 응답을 해주시는데 내가 아직 발견을 못한 건지, 깨닫지를 못한 건지.
음. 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오래 기도하고 있는데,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아직 이 응답이 되지 않아서 너무 힘이 듭니다.
음. 음.
너무 답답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좀 가르쳐 주세요. 속히 응답해 주세요. 더 겸손하게 기도하는 것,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것이 겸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겸손한다고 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지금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됩니다. 아직 너무 내가 지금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순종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겸손한 거예요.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이 어거스틴의 권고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겸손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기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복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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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겸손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이 겸손으로 내려가게 하시고 겸손으로 온유하게 하시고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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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사람을 용서하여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